안녕하세요. 프로리폼 옷수선입니다. 자, 영상에 보이는 것은 밍크 코드입니다. 여성 밍크 코드입니다. 오늘, 오늘은 이 밍크 코드에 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자, 요즘에는 지금 이게 유형을 보면은 예전 밍크고, 어, 지금 전체적으로 다른 곳은 이 고객님한테 맞는데 길이가, 이 길이가 조금 깁니다. 요즘에는 뭐 지금 이거는 하프코트 형식인데 하프코트 형식을 잘 요즘에는 입는 추세가 아니기 때문에 이 코드의 경우 의뢰가 길이를 줄이고, 길이를 줄이고 나면 십오 센티미터 가량 줄입니다. 길이를. 근데 줄이고 나면 이 남는 밍크로 뭘 할까? 자, 그러면은 이 앞전에도, 어, 이런 영상을 몇 번 올렸습니다만은 남는 걸로는 뷰티 목도리, 좁고 가늘고 길게, 그래서 마음대로 두르는 것. 자, 길이를 십오 센티미터 가량 올리고 이 남은 밍크로 뷰티 목도리, 그렇게 하는 과정을 담을 생각입니다. 자, 지금, 어, 가끔씩 문의하시는 고객님들은 지금 보편적으로 길이를 자르고 남는 밍크로 뭘 하나를 많이 물으시는데, 물론 뭐 목도리를 싫어하시는, 어, 분들도 계시겠죠. 그렇지만 대부분은 이 지금 남은 십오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 이십 센티미터 가량은 아주 넓은 편이 아니고로, 아니므로 뭐 특별하게 할 게 없습니다. 워머, 워머도 뭐 어느 정도 유행이 지나니까 잘 하지 않고, 요즘에는 그냥 간편하게 티셔츠에 걸쳐 입을 수, 걸쳐가 할 수 있는 뷰티 목도리를 많이 선호하는 편입니다. 자, 지금 또 오늘 또 이 밍크 코드에 정보는, 음, 길이를 정리를 하고 남는 십오 센티미터로 뷰티 목도리를 하는 과정을 담아 보겠습니다. 또 이 영상을 보시고 고객님들도 아, 나도 저런 밍크 코드가 있는데 저렇게 해볼까 하시는 분들은 뭐 이런 쪽으로, 이런 식으로 해봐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기술적인 문제는 지금 작업실로 들어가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밑자락을 펼쳐보는 상태입니다. 지금 안단 처리가 이렇게 되는 걸 뜯어내고, 지금 이 끝부분에는 이 일반 원단에처럼, 일반 원단의 의류처럼 심지가 들어 있습니다. 그게 약간 도톰한 심지인데 끝을 강조하기 위해서 이렇게 해놨습니다. 자, 그러면은 분리하는 상태를 요걸 두고, 이렇게 두고, 저 지금 이 덮어져 있는 안단, 지금 이렇게 밍크 코드에서는 이렇게 안으로 펼쳐보면 안단이 처리가 되어 있는 경우가, 지금 보통 의류는 이게 지금 붙어 있는 경우가 많은데, 지금 이런 밍크 코트 고급 의류, 모피류 같은 경우에는 분리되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분리됐을 시에 이 안단이 없다면 이 안에 밍크가 바로 노출될 것입니다. 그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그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안단 처리가 되어 있고, 이렇게 이 오픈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은 안단을 무슨 펼쳐 놓고, 자, 또 이 부분에는 이 샤 같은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이 부분을 표시했는 부분, 이 십오 센티미터 가량 길이를 미리 지금 시간을 절약하기 위해서 표시를 해놨습니다. 자, 일단은 이 부분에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이렇게 샤처럼 이렇게 되어 있는 부분은 이 모피, 모피인 만큼, 음, 습기 차지 말고 공기순환이 잘 되라고 그렇게 해놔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자, 이렇게 하시고, 지금 이 부분이 단이 커팅할 자리를 표시한 겁니다. 여기가 십오 센티미터 가량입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이 앞자락을 커팅을 할 때는 항상 그냥 한쪽 한쪽 하시면 안 되고, 항상 이렇게 채워서 지금 단추를 알기 쉽게 뒤집어, 뒤집어 채웁니다. 끝자락을 뒤집어 채워서 이렇게, 이렇게 두고 같은 위치를 정확하게 표시를 합니다. 이렇게 따로따로 표시하면 분명히 맞지 않을 겁니다. 자, 이렇게. 자, 이럴 경우에, 자, 이렇게, 이렇게 항상 잊으시면 안 됩니다. 항상 앞자락은 이렇게 채워서 그렇게 표시해야 되지, 따로 표, 따로따로 표시하면 백 퍼센트 틀리게 나옵니다. 자, 이렇게 한 다음에 다시 표시된 부분이 정확히 됐는가를 한 번 더 체크를 해봅니다. 이 부분에서 이렇게 지금 전반적으로 되어 있지만은 이렇게 원활한 느낌으로 되어 있는지를 확실히 정리를 한 다음에 거진 맞게끔 되어 있는 것 같군요. 이렇게 저 끝자락까지, 자, 끝자락까지 갑니다. 조금 전에 표시했는 이 자락, 이 자락까지 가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하고, 자, 그러면은 이 커팅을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하느냐. 밍크 코트 영상을 올릴 때마다 말씀드리지만은 지금 이 밍크 커팅을 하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가위가 요겁니다. 요거는 굉장히 큰 건데 이렇게 큰 가위를 이렇게 커팅하기 위해서 이렇게 만들어 놓았습니다. 자, 이 밍크라고 하는 것은 쉽게 설명해서 쥐보다도 조금, 조금 더 큰, 덩치가 조금 더 큰 짐승입니다. 그 피를 어, 만드는 음, 모피이기 때문에 이, 이 부분이 보통 보면은 겉으로 되어 있고 이 부분이 살갗입니다. 쉽게 설명해서. 그렇기 때문에 이 털과 살갗이 붙었는 이런 상태에서 이 핀만, 자, 여기서 지금 여기가 커팅 될 것 같으면 단분이 있어야 되겠죠. 이렇게 요 밑에 부분에 단분처럼 단분이 요 정도는 있어야 됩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요 부분을 커팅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커팅할 때는 이렇게 단면도 칼날로도 할 수 있겠지만은 여기서는 오랫동안 이, 이 모피를 커팅하기 위해서 만드는 가위로 이 핀만, 끝만 사용해서 자릅니다. 그러면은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은 이 밑부분은 쉽게 말해서 이 밑부분은 상하지 않습니다. 핀만 이렇게 자르기 때문에. 자, 그런 걸 잘 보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자르고, 일단은 지난번에 올렸던 어, 창업에 필요한 장비를 설명할 때 이 청소기도 설명했었는데, 이럴 때 사용하는 겁니다. 이렇게 이럴 때나 작업대를 청소할 때, 이럴 때를 대비해서 만들어 놓은 것입니다.
지금 이 장비는, 이 청소기 이 개조해서 만드는 장비는 이렇게 모피할 때도 그렇고 작업대 청소할 때도 그렇지만 오리털 작업할 때가 상당히 좋습니다. 오리털은 아무리 정교하게 한다 해도 많이 단 작업이든지 품 작업인지 이런 거 할 때 많이 날리기 때문에 이게 상당히 유효가 있습니다. 한번 참고하십시오. 자, 완성은 되지 않았지만 이런 식으로 뷰티 목도리를 할 생각입니다. 이렇게 좁고 길게 이런 식으로. 자, 단은 지금 이렇게 커팅을 해서 분리를 완전히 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음 단계로는 이 부분을 커팅했는 단을 먼저 보시자면은 이 부분을 바이어스로 이 안단을 이 정리를 해야 됩니다. 근데 이, 여기 부분을 정리할 때는 지금 이 부분도 자세히 보시다시피 이 봉조기라는 밍크 어, 처리하는 기계를 했습니다. 그렇지만은 이 부분은 이 바이어스 처리를 자, 이런 걸로 할 때에는 꼭 봉조기를 하지 않아도 됩니다. 이 부분하고 또 이 지금 밍크 목도리 만드는 이 부분하고 봉조기로도 하면 좋은데 봉조기가 없으신 분들은 많기 때문에 봉조기를 하지 않고 사용하지 않고 해도 됩니다. 그러면 봉조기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게 봉조기란 건데 요 부분을 요 부분을 밍크를 두 장을 넣어서 오버락 형식 비슷하게 마무리되는 과정을 봉조기라 그럽니다. 오늘은 봉조기를 사용하지 않고, 봉조기는 가지고 계시는 가, 가게나 영업하시는 분들 잘 없기 때문에 일반 본봉으로 목도리 그리고 단 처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 끝부분에 단을 처리하는 과정입니다. 자, 일단 본봉으로 사용할 때는 어떻게 하느냐, 이렇게 잡고 단입니다. 이 부분이 이렇게 모피의 틀을 이렇게 손으로 걷어 올립니다. 그리고 이 바이어스 테이프를 요 끝에다가 이렇게 박습니다. 지금 이 부분도 이 모피 틀이 중간에 있기 때문에 자꾸 밀려 내려옵니다. 이 박는 바이어스가 항시 일 대일로 이게 밀려 내려오면 안 되고 밑에 모피라든가 바이어스가 일 대일로 박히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거는 봉제하시는 분이 신경 써서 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송곳으로 걷어 올리고 그 다음 밑에 피가 보입니다. 그 끝을 영 점 이 밀리미터 간격으로 박기를 시작하는 겁니다. 지금 이 방법이 소매 올릴 때도 같은 방법입니다. 봉조기가 없을 경우에 자, 이렇게 걷어서 이렇게 한다는 뜻입니다. 자, 바이어스 처리를 여기까지 끝을 냈습니다. 자, 밑부분으로 보겠습니다. 일단 봉조기로 하면은 요 끝부분이 아주 미세하게 박히는데 일반 본봉으로 하면 이런 식으로 약간 넓이가 있다고 보면 됩니다. 그렇다면 그 부분을 약간 여유를 주고 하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다음 단계로. 자, 지금부터는 여기가 단 끝입니다. 여기 안단을 얹어 놓고 편하게 이렇게 접혀 들어가니까는 이 부분을 계산하셔서 지금 먼저 시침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지금 바늘은 모피 바늘입니다. 일반 바늘이 아니고, 자, 그런, 그런 바늘을, 그런, 그런 바늘을 준비하셔서 하는 게, 음, 좋을 겁니다. 이렇게 모피 전용 바늘을 이용해서 이렇게 밑부분을 이렇게 시침을 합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자, 밑부분에 시침이 다 끝나면 윗부분을 올라갑니다. 윗부분은, 자, 지금 전체적인 걸 바닥에 놓고 편하게 시침을 해야 됩니다. 이렇게 지금 이 부분은 피를 바늘로 뜨지 말고 이렇게 펴 놓고 이 샤 부분만, 샤 부분만 떠도 흘러내리지 않고 무방합니다. 지금 이거는 시침이라기보다도 공그르기도 아니고 시침 중간 정도의 방법입니다. 이렇게 하는 거는. 자, 이렇게 평케. 자, 공그르기와 시침의 중간 정도 샵만 한 겹만 떠도 무방합니다. 이렇게. 그래서 또 전체적으로 저 끝까지 갑니다. 자, 여기 윗부분이 전체적으로 시침이, 시침과 공그르기 중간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렇게 끝, 끝까지 해서 끝나고 나면 이제 단, 다음 순서는 단. 자, 단에 지금 여기 초크가, 끝이 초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심지 대용으로 사용한 요 부분을 집어넣어서, 자, 끝을 조금 띄어두고 이렇게 시침을 합니다. 이렇게. 그러면 단이 약간 도톰하게 되겠죠. 아니, 심지처럼 이게 지금 융처럼 생겼는데 조금 두껍습니다. 자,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는 만큼 이렇게 심지를 넣고 시침을 합니다. 이렇게. 이 밍크 모피 작업은 모피뿐만 아니고 폭스나 토끼들도 마찬가지. 잔손이 이 손바느질 작업이 공그르기 작업이 굉장히 많습니다. 전체 다 그렇게 해야 됩니다. 이렇게. 그러니까는 비용이 어, 조금 많이 들어간다고 봐야 되겠죠. 이렇게 이렇게 마무리를 전체적으로 시침을 하고 촘촘히 시침을 하고 그 다음에 밑단을 덮고 안감을 하고 가는 그런 순서입니다. 자, 다시. 자, 밑부분에는 밑단에는 이 안단으로 밑부분은 이 바이어스 처리했는 부분은 공그르기를 좀 하시고 그 다음에 이 부분은 안단을 덮습니다. 그리고 다시 이 부분을 공그르기를 여기서부터 끝까지 해서 마무리를 합니다. 이, 이 끝단까지. 자, 그리고 공그르기, 이 부분 공그르기를 하실 때는 조금 촘촘하게 하셔야 됩니다. 단 부분이 마무리가 되는 부분이니까 여기는. 자, 그리고 지금부터는 안감 정리하기. 이렇게 솔기에도 정확하게 잡아서 이 부분 저쪽 핀 여기도 이 부분을 정확하게 잡고 또 솔기 부분 여기까지입니다. 자, 그리고 뒤쪽은 뒷중심을 잡아서 이렇게 평케 이렇게 맞추어서 이 뒷부분을 표시합니다.
그리고 안감을 꺾기. 지금 밍크 코트에는 테두리는 거진 이렇게 요런 모양이 요런 모양이 됐습니다. 이거를 현장에서는 예전에 곱창처럼 생겼다 곱창이라고 많이 그랬습니다. 그 뭐 정확한 명칭은 모르겠는데 우리는 현장에서는 그렇게 많이 불렀습니다. 자, 그럼 안감 꺾기. 이렇게 안감을 평기 이렇게 다리미를 꺾고 마무리하는 과정입니다. 지금은 안감을 정리하는 과정인데, 인체 바디에 입혀놓고 이 단 끝부분하고 안감하고 정확하게 이렇게 핀으로 고정한 후 그렇게 정리 작업을 진행합니다. 그냥 눕혀놓고 하면은 잘 안 맞을 수가 있으니 항상 바디에 입혀놓고 편안하게 놓은 상태에서 이렇게 핀을 꼽아서 정리를 합니다. 이런 과정으로. 자, 이렇게. 자, 마무리 과정. 자, 안감도 이 길이만큼 맞춰서 이렇게 정리를 했습니다. 그러면은 여기를 공그러기 깨끗하게 하고, 마지막으로는 이 부분 솔기, 양솔기 뒷중심 실, 실표뜨기, 실표뜨기, 실고리, 실고리를 정확하게 이 솔기가 당기지 않게끔 맞춰서 실고리를 해주고, 이 앞자락은 이 부분을 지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을 공그러기를 하고 마지막에 이 곱창이란 이 부분을 필요한 만큼 하고 잘라내고 마무리를 하는 겁니다. 이 과정입니다. 이러면은 지금 밍크 코트의 마무리는 됐습니다. 영상을 아주 짧게 요약해서 했지만 이 시간이 엄청 많이 걸리는 작업입니다. 자, 그러면 코트는 여기까지가 일단 마무리됐다 치고, 자, 이 부분을 해보겠습니다. 이거는 처음에 설명드린 뷰티 목도리를 할 겁니다. 자, 이렇게 할 때는 늘 말씀드리지만은, 자, 이것도 본봉 미싱으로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완성이 된다 치면은 이렇게 잡고 너치를 했습니다. 안 그러면은 이 박음질 할 때 꼬입니다. 자, 이렇게 반을 접어서 편한 상태로 두고, 이렇게 최고 편한 상태로 주고, 이렇게 표시, 또 이렇게 해서 중간중간 너치 표시 이렇게, 그리고 또 이렇게 너치 표시. 자, 그리고 여기도 너치 표시. 그리고 이 중간 부분에 너치 표시를 한 번 더 합니다. 자, 요렇게. 자, 그리고 봉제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요렇게 뷰티 목도리를 만들기 위해서는 이 단자락이 끝에 이 바이어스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꼭 이걸 잘라내지 않아도 됩니다. 일단은 여기를 먼저 맞추어서 이렇게 조금 전에 너치 표시했는 것처럼 이 피가 털이 있기 때문에 조금 박기가 힘듭니다. 그러면은 조금 띄어 놓고 이렇게 본봉을 하실 때는 이렇게 해서, 자, 너치 표시 있고 여기 너치 표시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를 표시를 합니다. 이렇게 표시를 합니다. 여기하고 여기하고 표시를 해서, 자, 송곳으로 일 대일로 밀어 넣어서 이렇게 작업을 합니다. 이렇게 하지 않으면은 중간중간 너치 표시한 데를 먼저 박아 놓는 작업도 괜찮습니다. 그 부분에 부분적으로 이 부분하고 여기하고 맞아야 됩니다. 이렇게 너치 표시가. 자, 이렇게, 이렇게 박는 작업입니다. 양사각으로 다 박았으면 이렇게 뒤집는 작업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중간에 이렇게 숨구멍을 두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근데 모피 밍크가 조금 시간이 지나서 십 년 이상 됐는 거는 기름기가 많이 빠졌기 때문에 항시 조심을 해야 됩니다. 잘못하면은 작업 도중에 찢어질 경우도 있고 하니까는 상당히 곤란한 경우가 많이 발생합니다. 그러니까는 처음에 작업하기 전에 모피에 지금 피해 성능이 어느 정도가 됐는지를 확인을 먼저 하시고, 만약에 뻣뻣하고 기름이 많이 빠져서 뻣뻣하고 그러면은 작업을 하면 안 됩니다. 반드시 고지 인지를 하시고 고객님한테 얘기해서 그런 경우는 하지 말아야 됩니다.
지금 이 상태, 지금 이 보이는 이 상태의 밍크도 A급은 아니고 B급 정도에 속합니다. A급이고 십 년 미, 구입한 지 십 년 미만이 된 거는 기름, 이 피 쪽에도 기름이 반질하고 윤택이 있고 탄력이 있습니다. 그런 것 같은 경우에는, 음, 어떤 작업을 리폼을 해놔도 상당히 디테일하게 나오는데 이렇게 십 년 이상 됐는 거는 상당히 곤란합니다. 그런 것을 잘 봐야 됩니다. 자, 마무리를 하면서 자, 길이를 정리를 했습니다. 지금 길이를 십오 센티미터 가량 정리를 하고, 아직 공그리라든지 이 부분은 마무리 덜 됐지만 전체적인 것을 이렇다 한 거 보여드리는 겁니다. 자, 이렇게 길이를 마무리하였고, 자, 남은 모피 밍크로 이렇게 지금 이것 또한 마무리가 덜 됐습니다만은 어떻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설명드린 겁니다. 이 뷰티 목도리 좁고 가늘고 길게 자석이나 고리 같은 게 없고 그냥 목에 두르는 뷰티 목도리. 자, 이런 식으로 될 겁니다. 자, 전체 다 영상에 담지를 못했지만 부분 부분적으로 설명했으니까는, 예, 그런 과정이 있다 하시는 걸 아시고, 어, 주문 의뢰를 하신 분들은 요 영상을 보시고 하시고, 혹시 기술적으로, 어, 조금 공유하고 싶은 분들은 혹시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 다시 한번 돌려서 보시기 바랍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